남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뉴스가 없도록 하루를 가장 뜨겁게 달구었던 포털 실시간 검색어 분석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검색량 이 위 나대한, 하루 동안 사백삼십육만 회 검색이 되었고요. 열여덟 시간 삼십 분 칠십칠 퍼센트의 실검 노출 점유 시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국립발레단이 대구 공연 이후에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이후 공연도 모두 취소하고 단원들에게 이 주간 격리 지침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소속 단원인 나대한이 격리 기간 중에 일본 여행을 한 사실이 알려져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같이 간 여자친구와 찍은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림으로써 알려졌는데요. 자가격리 기간에 다른 곳도 아닌 일본에 여행을 갔다는 것이 공분을 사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국립발레단 강수진 예술감독이 나서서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국가적으로 혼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불미스러운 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죄송하다. 국립발레단 소속 단원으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저지른 것으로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국립발레단은 내부 절차를 거쳐서 해당 단원에 대한 징계 등 엄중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올해 이십구 세인 나대한은 엠넷 로맨스 예능 썸바디에 출연해 이름을 알렸는데요. 철이 없다고 하기에는 나이가 적지가 않군요. 특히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은 개인의 일탈로만 볼 수 없는 사안이기 때문에 엄중한 징계와 함께 경각심의 본보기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검색량 삼 위 정신연령테스트, 하루 동안 삼백삼십칠만 회 검색이 되었고요. 이십일 시간 오십 분 구십일 퍼센트의 실검 노출 점유 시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신연령 테스트에 대한 세간의 관심이 뜨거운데요. 서른두 개의 질문에 대답을 하면 응답자의 정신연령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시국에 참 뜬금없다는 지적과 함께 위기의 안도를 찾으려는 심리가 불러온 사회 이슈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집에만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러한 심리 테스트 열풍이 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나만의 식물을 찾을 수 있는 포레스트, 이상형 캐릭터를 만들어주는 폰폰, 정신연령 테스트까지 다양한데요. 이러한 검색어들의 실검 내역을 보면 최근 들어 이러한 테스트가 얼마나 핫한지를 알 수가 있는 것 같네요. 정신연령 테스트는 때로는 정신건강에 다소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사실도 참고해서 테스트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량 오 위, 하루 동안 이백팔십오만 회 검색이 되었고요. 열한 시간 삼십 분 사십팔 퍼센트의 실검 노출 점유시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자회견 당시 이 총회장의 얼굴이 클로즈업되자 그의 눈을 본 누리꾼들은 흰자가 없어 무섭다, 눈동자가 너무 검다는 반응을 보였고요. 이에 또 다른 누리꾼들은 나이가 들어 눈꺼풀이 처진 것뿐이다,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말할수록 신천지 교인들은 반응도 있었습니다. 동물 중에 흰자가 가장 잘 보이는 동물이 인간이라고 하는데요. 사냥을 하는 인간의 협력에 낳은 진화의 결과라고 합니다. 흰자가 많을 때는 어느 곳을 보고 있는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채기가 쉬운 반면에 검은 자가 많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는 건데요. 이만희의 눈동자는 신비스러움일까요? 아니면 비인간다움의 모습일까요? 하루 동안 한국 사회를 뜨겁게 달구었던 실검 탑 백 위, 탑 삼십 위의 현황을 살펴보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